안녕하세요. 노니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영어학원 원장님들이 영어를 잘해야 한다 라는 이야기를 나눴었죠. 오늘은 선생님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저는 원장이자 선생님이기 때문에 둘 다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조금 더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영어 선생님은 SR 점수가 몇 점일까 궁금하셨던 적은 없으실까요? 또 SR의 만점은 몇 점일지 궁금하시지는 않으실까요? 제가 종종 듣는 질문 중에 하나는 SR의 만점은 몇 점이에요? 라는 질문이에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머를 돌려서 시간이 가는 것 또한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제 타이머 시작됐습니다.
제가 처음 궁금해서 SR 테스트를 치렀던 2011년도에도 그리고 13년이 지난 오늘에도 다행히 둘 다 만점이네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SR의 만점에 대한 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영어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와서 영어 선생님은 영어를 얼마나 잘해야 될까요? 사실 정답이나 기준은 없지만 아이에게 어떤 영어를 가르치고자 하는지에 따라서 요구되는 영어 실력이 달라질 것 같아요. 아이의 실력 또한 중요한 요소고요. 개인적으로는 기본 중에 기본은 가르치는 학생보다는 영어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능 영어를 풀어서 3등급이 나오는 선생님이 수능 영어 풀어서 1등급 나오는 학생을 가르칠 수는 없는 법이죠. 이와 관련해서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요. 때는 대입을 준비하던 시기였는데요. 해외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한국 대학을 준비하기 위해서 학원을 약 3주 정도 다녔었는데요. 저는 재외국민 전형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어와 영어를 준비했어요.
국어 기출문제도 영어 기출문제도 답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학교 측에서 정답을 공개하지 않았었거든요. 헌데 저희 반에는 저와 제 친구 딱 2명밖에 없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마킹한 답을 기준으로 제 친구의 답안을 채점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그 학원을 약 3주 정도 다녔는데 남은 기간 동안 그 선생님은 계속 그리하셨어요. 학원비 굉장히 비쌌는데 말이죠. 제가 거의 모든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언급을 하지만 아이들에게 학원이란 선생님 그 자체입니다. 번쩍이는 인테리어도 아니고요. 책걸상, 커리큘럼 이러한 것도 아닙니다. 제가 얼마 전에 황당한 소식을 들었어요. 원서 읽기를 가르치는 선생님이라면 응당 읽을 수 있어야 하는 해리포터 시리즈조차 읽을 수 없는 선생님께서 저 지방에서 영어도서관 공부방을 차리셨다는 이야기였어요. 저는 옛말에 틀린 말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청출어람이라는 말도 있지만 선생낙천이라는 말도 있죠. 좋은 스승 아래에 좋은 제자가 되어 자라난다 라는 뜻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청출어람보다는 선생낙천이 확률적으로 조금은 더 높지 않나 싶습니다. 보통의 학원들은 초등반, 중등반, 고등반 혹은 입시 전문 학원 이렇게 나뉘죠. 이렇듯 전문성을 나누는 이유는 각 시기마다 선생님이 집중해서 준비해야 하는 개념들이 다르고 선생으로서 요구되는 수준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이와는 다르게 원서 읽기는 학년으로 구분되지도 않고 아이들마다 타고난 기질과 언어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한 개념이 되죠. 그래서 저는 구인을 할 때마다 너무 고민스러웠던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영어 선생님의 실력은 미국 아이들 기준으로 유치원생부터 최소 고등학생 정도까지는 아우를 수 있는 SR로 10점대 정도 되는 수준이었고요. 저만큼 아이들을 아주 많이 사랑해 주기를 바랬었습니다. 좀 간단하지 않나요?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헌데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선생님을 찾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어요. 영어를 아주 잘하시면 아이들에게 좀 소홀하시고 또 아이들을 엄청 많이 사랑하시면 또 상대적으로 영어 실력은 조금 미흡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많은 선생님들을 만나보고 또 많은 고민을 한 끝에 한 마리 토끼는 놓아주기로 했었습니다. 제가 두 마리를 다 갖고 있으니까요.
어떤 토끼를 놓아줬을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저는 영어 실력이 조금 미흡하더라도 아이들을 진정으로 사랑해줄 수 있는 선생님을 택했었는데요. 저만큼 아이들을 사랑하고 진정으로 위하는 마음을 가진 선생님은 정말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사실 제가 구인을 했던 이유는 제 리소스를 좀 확보하기 위해서였는데요. 헌데 구인을 하고 나서 선생님들의 첨삭도 지도해드리고 회화도 지도를 해드리면서 제 일이 조금 늘어난 것 같은 기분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간다면 저는 동일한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원장이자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한 마리 토끼를 놓아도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만약에 선생님만 한다면 그때는 문제가 되겠죠. 저는 선생님은 아이들도 사랑하고 영어도 유창하게 잘 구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영어도서관 선생님을 하려면요. 저는 영어도서관을 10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영어도서관은 서브의 개념이다 라는 말이 듣기 불편한 것 같아요. 이 원서읽기 그리고 영어도서관에서 공부를 정말 제대로 했을 때 그 어떠한 학습 방법보다도 강력하고 확실한 공부법이거든요. 전 정말 확신할 수 있어요. 제 제자들도 몸소 다 결과로 보여주고 있고요. 거의 정설과도 같은 그런 말들을 만들어낸 거는 결국에는 영어도서관에 몸담고 있는 선생님들과 원장님들이 아닐까 싶어요. 아이들 수준에 맞지도 않는 책 대충 읽다가 시간 되면 또 가고, 원서 읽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 모두가 영어 도서관에 조금 덜 관대해졌으면 하는 아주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의도했던 바와 다르게 제가 조금 격정적이었죠. 오늘 영상의 결론은 영어 도서관 선생님들 두 마리 토끼 모두 잡기 쉽지 않지만 영어도 잘해야 하고 아이들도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야 합니다. 현재 사교육 시장에서 영어 도서관의 수도 굉장히 부족하고 그에 걸맞는 인재들도 많이 부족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력 있고 아이들도 정말 많이 사랑하시는 선생님들께서 많이 오셔서 원서읽기에 힘을 좀 실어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노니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